내가 골드라니. 내가.
갑시다, 갑시다. 설마 파라 나와가지고 우리 날려버리진 않겠지?
누나 그 발언 <laughs> 그 <laughs>
더 필요하게 적들이 깃발을 들고 도망칩니다.
프로필 김에 있어.
와, 3승 7패네. 플레 나오진 않을까요 그래도? 골드라니 내가. 자, 점수 올려야죠. 한조로 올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달려!
깃발을 마땅한 결과를 남겨. 안녕하십니까.
나이스. 야, 다 따라왔다, 다 따라왔다.
깃발을 떨어뜨렸다.
호! 와, 끌치 나이스. 에헤이, 떨어뜨렸네. 와, 놀래라. 나이스. 오케이, 이거 막았다. 야야야, 루시우, 그렇지. 오케이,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야, 한조가 캐리한다. 안되고.
안된다. 나이스.
끝.